날씨 좋아서 오랜만에 통발 건지러 왔어요. 함덕. 자, 일용할 양식을 던져보자. 양식을. 어? 자, 뭐 잡긴 잡았다.
뭐야, 뭐야. 뭐야.
고기 있다.
뭐야, 뭐야.
두 마리, 세 마리, 세 마리.
두 마리?
오.
야, 세 마리, 세 마리다.
세 마리?
야, 고기 세 마리.
뭐야, 뭐야.
제목 모르겠다. 이거 살아있잖아, 이게.
뭐지?
뭔데, 이마, 이거.
뭐예요?
몰라. 살아있다. 방생시키자.
에, 아, 이거 작아가지고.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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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이, 으, 으.
뭘, 으고. 이 뭐고, 니 낚시 전문가라며.
<laughs> 아!
뭔 잡, <laughs> 뭔, 뭔 잡나? 근데 이 쫓겨난 소라들은 어찌 들어왔지? 옆을 소라.
어우, 씨, 아, 나 아까 찔릴 것 같아.
허탕, 통발 허탕 치고, 뭐지? 그거 뭐지? 줄치기, 줄낚시. 그걸로 지렁이 사러 들어왔습니다.
아, 천천히, 네.
그렇습니다. 여기 물이 빠진 상태라서 여기 물 군데군데 보이죠? 요런데 구멍치기라고 나는 잘 낚시에 대해서 모르니까 그거 하면 고기 올라온다는데 한번 해볼게요. 지금 저 우리 서영이가 낚시를 처음 시도했는데 새우를 담갔습니다. 담근 위치가 봐봐. 이거 어이가 없다 진짜. 니 많은 짓인데 니 지금. 어? 그 뭔데 니가 올챙이 잡나?
문어가 여기 있을, 있을 수도 있죠.
어? 이런데 뭐 있나 지금? 야, 이거는 어이가 없다, 어이가 없어. 우, 우, 우,
오, 천천히, 천천히.
우, 우. 가만있어 봐. 우, 깨가 바로 나, 티 났어요. 깨가. 우, 우. 졸라 신기하네. 어디 있노? 어. 깨가 물었어요. 깨가. 오, 물었다.
살살 했는데. 먹어, 먹어.
야, 근데 상식적으로 이 정도면 손으로 잡는 게 더 낫지 않나?
음.
<laughs> 어, 어, 어? 어, 우리 지금 많은데 지금.
그래서 똑같은 생각했어요.
어, 손으로 잡는 게 낫는 거 아이가? 아무튼 생명체는 발견. 구멍을 뭐, 저, 저, 저 보십시오. 저 이 아이 하는 거 봐라. 야, 뭐 하는데 니 지금 새우 식나? 어?
안 되네요.
아니, 니 최근 한 달 동안 제일 재밌었다. 구멍만 십 분째 찾고 있는 놈. 구멍이 나버리고 아무 때나 십 분째 <laughs> 낚시하는 아이.
다른 곳으로 왔습니다. 여기 구멍인가 아닌가 모르겠지만 여기도 한번 해보면 안 하겠네. 조용하고 좋네.
오!
뭐 물었어?
오!
오!
오! 오!
아, 잡았다.
오! 잡았어. 뭔지 모르겠지만
야, 베도라치, 베도라치.
잡았어. 요, 요 구멍이야.
이거 회 치면 자, 다금바리 맛이 난다는 그 베도라치.
딱 미꾸라지처럼 생겼네. 미꾸라지. 추어탕 끓여 먹으면 되겠네. 오.
어, 진짜 있네. 대박이다.
내 눈에는 그냥 미꾸라지인데. 아무튼 첫 수확.
돌틈 사이에 조금 했는데 안 나오면 없는 거예요. 거의 반응이 바로 오거든요.
맞아, 맞아.
잡았다. 거짓말 하지 마라. 니가 어떻게 잡았노?
진짜예요.
어?
진짜예요.
니한테 잡히는 게 있나?
진짜예요.
보자.
그래, 지금 안 와줘요, 이거.
어? 잡았다고?
네. 어떡해요? 어떡해요? 어떡해요?
잡은 게 돌에 걸린 거 아이가?
아니에요.
저.
걔가 가지고 왔어요.
아, 생선이 아니고 게?
네.
어?
봐봐요! 없잖아요. 봐봐요.
야, 지금 비 많이 온다. 빨리 더 오기 전에 철수하자 지금. 아씨, 비 온다. 도망가야지. 딸랑 한 마리 잡고 비가 와서 저렇게 아이들 철수합니다. 아쉬움을 가지고. 아, 뭐 좀 저 구멍 잘 찾았는데 할 수 없다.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. 방생 잡히지 말고 다른 데서 행복하게 잘 살아라, 미꾸라지야.